참돔인 것 같습니다. 입질 자체가. 와, 대가 휘는 걸 봤으면 참돔 같아요. 이건 무조건. 진짜 참돔이네. <laughs> 와, 진짜 참돔인데. 참돔은 참돔인데 참돔을 잡아도 와.
여러분들 이거 작아도 참돔입니다. 선장님, 대물 참돔 잡고 싶습니다. 어찌 안 되겠습니까?
그거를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낚시하는 사람이 알야지 내가 뭐 어떻게 알아. 안 그래? 내가 백날 내한테 이야기하고 내가 뭐 고기를 잡아야 되는데 내가 고기 잡을 시간도 없고.
와. 와, 잠깐만.
어허이. 야, 타면 안 되나?
장난 안 돼요.
3시 56분. 와, 여러분 해무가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전달할래요?
전달하자. 하선을 했습니다, 여러분. 와, 여러분 정말 힘들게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개불 달았습니다. 살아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개불 지금 이렇게 싱싱해야 됩니다. 그래야 큰 녀석들이 와서 먹거든요, 그냥.
구덩이 진짜, 야, 입질, 입질, 입질.
아, 와, 그렇다. 와, 크다. 돔이다.
맨날 크다.
와, 와, 박는다. 와, 개불입니다. 와,
개불이랍니다.
와, 아, 빠졌다. 아, 빠졌다.
그거 왜 빠지는데?
아, 와,
챔질을 못하니까.
우와, 뭐, 씨, 빨래 간다니까 그래.
그렇다. 빠졌나? 바늘을 크게 써야겠구만. 와, 여러분 여기는 진짜 딴짓 하면 안 되겠습니다. 큰일 날 뻔했네요. 와, 여기 무서운 곳이네. <laughs>
아, 농어는 한순간에 물때인데 지나가고 나면 또 안 오는데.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응, 왔다고. 우와, 빨리 갔다. 우와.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뭐 해보지도 못했네요. 이런 무서운 곳인 줄 몰랐습니다.
중요한 게 청개비 입질이야. 오, 오. 우와, 우와, 씨.
뭐가 또 우하고, 씨.
우와. 에?
한번 챔질 더 놔.
아,
농어가
아, 뜰 쳤어야 된다 이거.
뭔 뜰채고, 씨.
아, 여로 들어간다. 아, 씨, 바뀌었다, 씨.
아,
아, 또 빠졌다.
에이.
와, 여로 들어간다, 여로.
입질이 저래 와도 못 잡으니.
와, 앞에 여로 들어간다. 뭐 먹기 힘든 자리다. 와. 오, 금방 쳤는데. 오, 친다, 친다, 친다. 와, 이거는 와, 와,
농어가 빠지고 잔챙이들이 이제 먹이 활동하는 시간이다.
와, 부시리 훅인데.
오,
와, 그렇어. 와,
뭐하냐?
안 감아져요 지금 미리.
보라노.
안 감아지. 아, 또 빠졌어.
와, 낚시 진짜 못하네.
와, 이 훅도 빠진다고.
와,
와, 릴 안 감아진다 형님. 진짜 이거 무조건 이거 릴 안 감아진다니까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뻥 안 때리고 릴 안 감아져.
입질 왔다.
입질 왔어요.
걸었어. 걸었어. 농어는 텐션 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 털기 때문에 무조건 감아야 됩니다.
와, 릴 잘 감겨? 뜰채 필요하겠어요?
남자는 드롭봉이지, 마.
작은가 배. 7, 8자는 안 되는가 배. 보자.
쉴 틈을 주면 안 됩니다, 이 새끼들.
라인이 어딨노?
빠졌다. 아,
보셨죠 여러분? 저한테만 이렇게 뭘 할 게 아니라니까요. 이거는. 어, 입질 아닌가? 입질인 것 같은데. 오, 이렇게 나갔어. 이렇게 나갔어. 걸었다. 아, 있다. 근데 작은 것 같다 이거는 씨알. 폭풍적으로 올리니 있는 것 같아.
와, 앞에 와서 이건 씨알 작다. 와, 여 통과해야 돼.
있다고?
있는 것 같아.
뭐 그냥 끌려오냐?
와, 앞에 와서 이건 씨알 작다. 와, 여 통과해야 돼.
뭐야, 참돔인데?
에?
상살인데?
뭐고? 엉켰나? 이거랑.
참돔이네.
우와, 3자 되겠다. 웬만하면 방생을 하려고 했는데. 참돔입니다, 참돔, 여러분. 아, 30 한 4, 5 되겠는데? 아, 갯바위라 불편하네요. 꼬리까지 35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개불.
우와, 우와, 씨. 우와, 우와, 씨. 우와, 우와, 씨. 우와, 씨. 우와.
참돔이가.
모르겠어, 농은 것 같은데.
일체?
아, 뜰채다. 아, 와, 와,
잘한다. 여에 안 걸리겠네, 이거는. 똥 싼다, 똥 싸, 씨. 뭘 그리 힘들게 잡냐.
아, 와, 와, 죽을 것 같다.
뭘 죽노, 죽기는, 씨.
와,
노. 와, 참돔.
와, 우와, 우와, 몇 자야 이거?
나이스. 됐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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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전사, 이야, 와, 기록 갱신했습니다.
7자. 와, 씨.
와, 이 팔자다 이거. 와, 와, 씨, 미치겠다.
아이씨. 호들갑은, 씨.
와, 와, 잠깐만.
어허이.
와,
계측.
자연산이다, 자연산.
그놈의 자연산은, 씨.
와, 씨. 와.
농어 아니네, 그 이때까지 왔던 거.
와.
아, 70 안 돼?
넘죠? 딱 70인가?
68.
형님, 참돔은 꼬리입니다, 꼬리.
어?
와, 70이잖아.
7자.
와, 딱 70이다.
참돔 7자. 잘했어.
딱 70입니다, 70 꼬리. 아.
잘했어.
와. 오오오, 오오. 작은 거 아이가? 상사리 같은데.
상사리가.
와, 크다.
작다.
아, 상사리야?
작다.
3자나 4자 되겠.
50 되겠다.
이거는 50은 안 되지.
된다.
아, 진짜요? 뜰채 필요하겠어요?
공짜인데 뭔 일체고, 씨.
들어뻥.
이거.
와, 열심히 랜딩하고 있습니다. 참돔 같습니다. 개불입니다, 미끼.
아.
놀램인데?
뭐라노, 참돔.
혹돔인데?
뭐라노?
혹도.
안 돼.
<laughs> 아, 혹돔이다.
아니야. 아니야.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돼.
축하합니다, 형님. 도문돔이다.
야, 안 된다, 임마.
이야,
니가 여기서 왜 나오노?
도문돔이다.
보세요,
혹돔입니다, 혹돔.
아.
와, 매끈하게 생겼다. 이런 거는 빨리 방생해야 됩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이제 오늘 못 잡습니다. 저기 <laughs> 고기 못 잡아요. 혹돔 빨리 방생! 가그라. 잘 갔네.
줄 다 걸어 낚시 못하게 해놓고 자기는 그래서 고기 잡고 앉아있네. 아, 지금 거의 30분 동안 안 가고 저희 앞에서 지금 계속 저렇게 뱅글뱅글 돌고 줄낚시하고 있습니다. 저 배 12시에 와가지고 40분 동안 지금 계속 저러고 있어요. 저는 아까 두 개 다 걸려가지고 채비를 회수를 해놨거든요. 40분 동안 저러면은 거의 뭐 일부러 그런다고 봐야 되는 거 알겠습니까? 아무리 저 어민이 우선이고 낚시는 취미라지만 뭐 낚싯대 거들하고 말도 안 하고 와가지고 아침부터 두 번이나 저러하는 거는 좀 그렇네요. 뭐 어쩔 수 없겠지만. 그래서 저는 지금 다 걷고 앉아서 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다.
끌었어. 끌었어. 와, 개불입니다. 이야. 아, 영상에서 사라지면 어째. <laughs> 앞에 여가 있어서 지금 오른쪽으로 움직여서 지금 랜딩하고 있습니다. 참돔 같습니다, 제가 볼 때.
농어다. 농어다, 농어.
농어다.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성원아, 나온나?
이야! <laughs> 와! 나이스! 야, 70 되겠다. 저희 개불 이거 마지막 미끼였어요. 이거 저희 개불 마지막 미끼였습니다. 그렇게 잡고 싶어 하던 농어를 드디어 두행님이 잡았네. 와,
한 60 넘겠지?
60은 넘죠. 야,
농어입니다, 여러분, 농어.
생각하는 사람. 자세가 죽이죠.
잡은 고기보다 아침에 터진 게 더 많아. 여러분, 또 제가 농어를 잡았더니 또 와갖고 절하고 있습니다. 원래 저 반대편에서 하고 있었는데 제가 농어를 잡으니까 또 앞에 와서 저러네요. 참 정말 피곤하네요. 2시 44분입니다. 철수 시간이 4시거든요. 이렇게 3시 정도 되면 미리 정리를 하고 그렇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갯바위를 정말 오랜만에 나왔는데 사실 그동안 뭐 일부러 안 나온 것도 있습니다. 방파제에서 이런 라이브베이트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뭐 그런 컨텐츠 위주로 했기 때문에 이제 뭐 슬슬 참돔도 좀 나오고 그리고 지금 농어도 나올 계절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제 급하게 이제 계획을 잡고 출조를 나온 거거든요. 오늘은 정말 재밌는 낚시를 했습니다. 물론 중간에 뭐 어민분들 때문에 좀 그런 건 있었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분은 업이고 저희는 취미이기 때문에 한 번도 못 잡아봤던 제 희망사항 고기를 잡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야, 오늘 정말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오랜만에 뜰채도 써보고 제가 그동안 정말 고기다운 고기를 못 잡았습니다. 와, 정말 어복이 없었는데 용왕님이 이렇게 큰 걸 주시려고 고기를 안 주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철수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저희가 낚시한 곳은 깨끗하게 정리하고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두더지가?
엄청 시원해 여기. 와,
그거는 왜 기어 들어가노 임마. 뱀 나온다.
너무 덥다.
수고하셨습니다. 저 잡은 거 여기 손질해서 가겠습니다.
얼마나 크나? 우와, 이거 70.